내 멋대로 단정 짓고 분석해서 판단하는 거. 쉽게 얘기해가지고 그 사람이 별거 안 했는데 내가 거기에 대해서 과대 해석을 해가지고 크게 받아들이는 경우. 진짜 생각보다 진짜 별것도 아닌데 혼자 소설 쓰고 북치고 장구치고 엄청 많아. 이게 약간 소심한 거랑은 좀 별개의 문제예요. 예를 들면은 뭐 전화 통화를 했는데 원래는 한 뭐 30분에서 1시간 정도 통화를 해. 이 정도 하고 끊어. 근데 오늘 뭐 내 남자친구와 내 여자친구가 몸이 좀 안 좋아서 먼저 피곤해서 자겠대. 그러면 그거 가지고 딱 끊은 다음에 내가 싫어진 건가? 질린 건가? 다른 사람이 있어가지고 지금 전화 빨리 끊는 거 아니야? 이런 미친 상상의 나래를 펼친 사람이 있어요. 이렇게 자기가 자기의 마음을 조바심 내는 것 자체가 너를 떠나보내기 위해 억지로 내가 진짜 발악 노력을 하는 거랑 똑같다고 나는 생각을 하거든요. 만약에 내 머릿속에 그런 상상의 나래가 펼쳐져. 그러면은 당사자한테 물어봐. 그냥 나랑 전화 통화를 했던, 원래는 30분 1시간 정도 통화해야 되는데 오늘 몸이 안 좋아서 피곤해서 자는 이유가 뭔지, 어? 내가 속이 좁아 보이는 거 같잖아. 속 좁은 거 맞아. 그러니까 인정을 하고 물어봐. 속 좁은 사람이라 생각하고 인정하고 물어봐. 혼자 소설 쓰지 말고.